안녕하세요. GO TV의 마사지입니다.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건데요. 시작할 건데, 오늘은 제가 교과 많이 배워놨거든요. 그러니까 클릭! 이 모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따 원래 모드랑지 얘기다 해볼 거예요. 실패하면. 아. 자, 그러면 다시 해볼게요. 구독자 1억을 달성하기 위하여 잘하고 있는 겁니다. 광고 보기. 자, 부활했고요. 지금 멈춰있기 때문에 안 되면 돼. 아. 자, 이어할게요. 자. 이어할게요. 아직 실력이 많이 부족하니까. 뭐야 이거 다이아몬드? 왜 이 다이아몬드? 꽤 밟았더니 이렇게 되네. 다이아몬드 버렸고. 아. 오케이. 자, 연습 부활했고요. 자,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자, 다시 어려운 페이지로 넘어가 주시고, 불페이지. 어려운 페이지는 불페이지라고 그러는데, 그러면 다음에 하네. 안녕. 전 여기까지입니다. 잉.